i

이만을 기다려야죠. 미스터 피. 와우. 와우. 와 저거. 와 진짜 좋다. 오. 와우. 와 와우 나이스. 타워. 10개만 모으면 되게 되었어요. 아, 저거. 그게 미스터피를 얻게 되었습니다. 저 미스터디 예전에 너스에도 한번 부계정으로 한번 뽑아봤는데 나왔거든요. 근데 부계정이 부계정 어떤 누가 해킹, 해킹 같은 걸 했었나 봐요. 안되더라고요 갑자기. 아 그래가지고 진짜 실망했었는데 아직도 안되고 있어요. 가지고좀아이제는그건좀 안되겠다 싶었는데 되네요 이렇게. 네 솔로쇼 다음 무인도 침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거 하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여기 다 AI들이기 때문에 와저 진짜 이걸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얻게 되네요. 진짜 좋습니다. 마시고 오케이. 누가 까고 아 제가 그나음이가보슈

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러분들